어? 야, 하나 주는 거 아니었어? 아니, 저 설명 봐봐. 여기 보면은 most 구단주는 글씨 잘 안 보이지? Most 구단주는 아이디당 일 회만 가능하며 임의의 선수로 일 회 선정 시 이후 모든 선수 most 구단주의 선정에서 제외됩니다. 일단 야, 문의를 내가 한번 넣어볼게.
A few moments later.
그치, 레알은 원래 잘하니까 애들이. 어? 야, 잠깐만, 나 문의 왔다. 잠깐만. 어? 야! 안녕하세요. 에프씨온라인 버니입니다. 구단주님이 문의하신 내용을 확인해본 결과 이번 금빛 목요일 이벤트에서 칠천칠백칠십칠 에프씨를 획득할, 획득에 대한 부분은 정상적으로 참여하신 기록에 맞춰 보상을 받으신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번 에프씨 보상은 선수별 most 구단주명 선정으로 진행되었고 이벤트 차수별 기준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즉 해당 차수에 이십사 TOTY 클래스 선수를 다수 사용하여 그 사용한 횟수가 다섯 명의 순위에 해당한다면 여러 선수별 most 구단주 선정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구단주님의 경우 세 명의 선수 most 구단주로 선정되어 칠천칠백칠십칠 에프씨를 세 차례 수령한 것이 안심하셔도 됩니다. 와! 와! 홀리 쉣! 아니, 야, 근데 야, 두 판만 더 했으면, 야, 일단 잠깐만. 잠깐만, 야, 이만 사천 에프씨! 이거 내 돈이다! 야, 빠칭코 할까? 얘들아, 빠칭코 할까? 얘들아, 빠칭코 오늘 나온 거 어때? 오늘 빠칭코 나온 거 어때? 씨봉방 거? 아이콘 호돈, 아이콘 호돈, 아이콘 호돈만 뜨면은 스쿠 걱정이. 오, 불꽃! 야, 도 누구야? 야, 잠깐만! 이강인! 아, 씨발, 임대구나. 아, 씨발, 임대팩이 껴있었냐? 아, 임대팩이 껴있었냐? 아, 진짜! 야, 이벤트 보상으로 받은 에프씨 다섯 다 바꿔. 잠깐만. 나 일단 여기 좀 비워두자. 없구나. 깔만한 게 없구나. 봐주세요.
내가 말했지. 이번에 TOTY 까가지고 즐라탄이랑 엮여있는 TOTY 선수가 나온다? 그쪽 팀으로 갈 생각하겠습니다. 오케이, 계산 고맙고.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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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쓰레기부터 가자. Wow. 와. Wow. 쓰레기는 쓰레기였고. 어우. 이거 세 장 까야지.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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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TOTY팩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TOTY팩 먹어야 되는데? 야, 돈도 나쁘지 않아. 왜냐면 칠천억이 십 퍼센트거든. 근데 솔직히 내가 생각하기에는 어, 팔 강팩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칠십억 까고 가자고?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아주 현명한 생각이야. 이것도 까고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한번 들어가 보자. 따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가보자. 짜란! 하지만 저게 중요한 게 아니야. 저게, 저게 중요한 게 아니야. 상자 없고, 선스펙. 야, 존나 초라하다. <laughs> 존나 초라하다. 이십만 원? 선착! 존나 초라한데? 야, 이거부터 까자. 에프씨 앰버서더 탑 프라이스 천육백이십. 올까기! 느낌 왔어? 느낌 왔잖아? 올깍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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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엠씨. 풀백이요?
안녕하세요.
호호, 호호.
<laughs> 왜 피엘이 뜨냐, 씨발. 백십사억, 백십일억, 구십일억. 어. 아니야. 근데 어느 정도 예상을 했어. 아, 이거 한번 가보자, 얘들아. 야, 이거 피엘 냄새 나는데? 아, 티씨요?
제발 그만.
아니, 티씨는 너무했잖아! 언제적 티씨야, 이씨. 모그 씨봉새들아! 어? 반데이크? 는 아니었고. 어, 네스타? 근데 모그잖아, 이씨. 나 쌤백만 보고 반데이크인 줄 알았어. 마지막 한 장! 바로 가. 어, 야, 맥. 응. 누구지? 씨발. 지금 보험으로 가라 해서 했어. 어, 야, 잠깐만. 당신의 신발은 하얀색에 번개 문양이 있어. 야, 신발 존나 이쁜데? 신발 존나 이쁜데? 야, 이거 뭐야? 어, 야, 디씨다! 야, 디씨다! 백십삼? 아, 풀백. 어이구, 대갈미표요? 다시 간다. 바로 느낌 와버렸잖아. 바로 느낌 와버렸잖아. 바로 느낌 와버렸잖아. 바로 느낌 와버렸잖아. 지금이? 오, 야, 이거 씨씨 같은데? 큰카, 큰카. 냄새가 씨씨 냄새가 나요. 어, 리턴.
아, 또 백십삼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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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마지막. 아, 이거 리턴 아니냐? 어? 일단 빠박이야. 일단 빠박이야. 야, 리턴에 빠박이 누구 있냐? 리턴 빠박이 누구 있냐? 백십팔? 팔. 깐나바로 얼마냐? 아이구야. 야, 지금 나 백억만 몇 개 처먹은 거야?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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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하지마 이 개새끼야!
일에서 삼 카팩. 우후! 맞아, 음바페만 뜨면 끝이야. 음바페만 뜨면 끝이야. 음바페만 뜨면 끝이야. 퍼킹 킬리안 음바페. 프랑스 냄새가 나요. 야, 일단 노민인데? 이마가 되게 반짝이시는 분이고. 아, 으아, 으아, 으아! 그냥 까봐. 노미니? 질쿤테. 오 아니야. 오 아니야. 오 아니야. 나 오늘 너무 못 뽑긴 했어. <laughs> 오늘 최고가? 그건 인정해. 난 항상 전체 화면일 때 존나 잘 뽑았어. 가보자. 제발. 노민인데 이거? 오늘 최고가 사백사십칠억. 오늘 최고가 사백사십칠억! 완벽해! 야, 여기서 한 번 더 갱신하는 거 어때? 여기서 한 번 더 갱신하는 거? 나쁘지 않다고 봐. 가자, 바로 가자.
아. <laughs> 최고가 갱신! 최고가 갱신! 최고가! 최고가 갱신! 아주 대단해! 씨발! 아주 대단해! 난 최고가 갱신을 아주 잘해! 아, 더럽게 안 들어오네. 이 씨봉 바꿔 나왔다. 들어왔다. 일 등 나와라. TOTY! TOTY! 아, 야, TOTY 한 장 먹었다, 그래도. 스네이더. 일조 오천억의 힘을 보여줘! 제발. 아, 하드워커인데? 윌리엄스 이백칠십칠 호 not bad인데? 나쁘지 않지 않아? 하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십사 TOTY nominee top price 육십칠 오카 가자. 잉글랜드. 잉글랜드가 아닌가 저긴가? 우와, 야, 갱신! <laughs> 갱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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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신. 씨발.